보육원 아이들, 5살, 6살 되는 아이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. 그래서 A그룹은 그림을 그리면 상을 줄게요 라고 해서 그림을 그리게 했습니다. 그리고 B그룹은 아무것도 얘기 안 하고 그림을 그리게 했어요. 당연히 A그룹은 상을 줬겠죠? 그러고 난 다음에 일주일이 지나서 다시 이 보육원 아이들을 관찰하게 됐습니다. A그룹 아이들은 오히려 예전보다 그림을 그리는 횟수나 어떤 이런 것들이 많이 줄었대요. B그룹은 오히려 예전보다 그림을 그리는 횟수가 늘어났답니다. 그것은 왜 그랬을까요? 실험 전에는 이 A그룹의 아이들이 그림을 그리는 것이 그냥 재밌는 놀이 정도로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실험 끝나고 나서 A그룹 아이들의 변화는 이것이 내적 동기가 아니라 외적 동기로 바꿔준 것입니다.